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소리내어 따라하는 정시기도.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이곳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주님을 경배합니다. 우리의 삶에 날마다 새로운 기적을 일으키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둠을 물리치시고 날마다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 오늘도 기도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놀랍게 응답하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영적인 성숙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성숙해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자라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성품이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저는 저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제가 구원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저를 살렸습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확신을 지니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구원의 확신을 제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소리내어 함께 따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이곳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주님을 경배합니다. 우리의 삶에 날마다 새로운 기적을 일으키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두움을 물리치시고 날마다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 오늘도 기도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놀랍게 응답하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 이 시간 우리 영적인 성숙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성숙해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자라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성품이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저는 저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제가 구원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저를 살렸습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확신을 지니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구원의 확신을 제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